당기니까 여기 머리카락이 많이 떨어질 거니까 예, 여기 하나 두 개 더 날 것 같아요. 예, 머리가 막 붙으니까.
어머, 여기 노래방 기계도 있어.
여기는 할아버지 방, 저쪽에는 할머니 방. 이게 설계해놔서.
음,
이 아파트 몇 년 됐어요? 24년. 24년 되셨어? 근데 이렇게 제가 맡아가지고 싹 다 바꿨어요.
하기야 옛날에 그러셨구나. 관리가
3년? 3년 동안 전부 다 바꿨어요. 전부 다.
너무 좋다.
수호천사 김민입니다. 오늘은 심폐소생술에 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재 대피 방법과 그 다음에 하임리히법과 그 다음에 심장 충격기 그렇게 오늘 수업할 거예요. 화재란 무엇일까요? 화재란
나면 안 되는 거.
인간에게 이로운 불은 화재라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궁이에 불을 떼서 밥이나 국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화재일까요? 화재 아닐까요?
아니.
네, 화재 아닙니다. 근데 건물에 불이 났다. 그럼 이것은 화재라고 합니다. 만약에 불이
조금만 세워주세요. 고개를 숙이고.
신용카드
이렇게 사람들이 까마깝들이 시간째 가겠다 이러잖아.
그러니까요. 꾸준하게.
만 8세부터 성인입니다. 근데 소아는 만 1세부터 만 8세까지 소아만 소아는 화재죠. 그러면 화재 네, 네, 비슷해. 그리고 소아는 한 손으로 합니다. 손
아, 재밌게 해, 저기도.
그럼요.
네, 우리 성인은 두 손 들리죠?
저희가 다 고급 인력이라서.